어, 맛있었으면 좋겠다.
음?
맛이 맛있어?
맛있네. 음.
어때 맛이?
코코넛 오일 맛이 많이 나면서 맛있어.
음. 어, 진짜 먹을만해?
음.
어, 음.
음. 코코넛 크림을 쓰면 진짜 맛있어, 진짜.
아, 코코넛 밀크?
진짜 맛있어, 이걸로.
아, 그래? 밥 먹을만해?
음.
이거 중동 샐러드인가?
아닌데.
아니야? 어디 샐러드야? 여기 식초 좀 넣었어?
레몬.
음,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고 거기다가 짠맛 딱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
음, 그지?
음.
짠맛이 없어가지고.
음. 단맛도 살짝 넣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나는 어차피 안 먹으니까.
음,
들깨 맛이 이게 어디선가 묻혀.
음,
음, 그게 신기해.
음.
맛이. 우리 식초 없나?
식초 음. 발사믹?